네, 안녕하세요. 오월 십일 네, 화요일입니다. 미증시 또 네, 하락으로 마감했는데요. 다우가 마이너스 일 점 구구 퍼센트대, 그리고 나스닥 마이너스 사 점 이구 퍼센트대, 에스앤피 오백 또한 마이너스 삼 점 이공 퍼센트대에서 미 삼 대 지수 네, 모두 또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마이너스 오 점 일삼 퍼센트대에서 마찬가지 네, 모두 네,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네, 음, 뭐 나스닥도 그렇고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일단 또 신저가를 또 경신을 해서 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뭐 지금 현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일단 빅스텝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또 여기에 또 경기 둔화 우려, 네, 스태그플레이션 또 이슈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미 증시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럽 증시 또한 네, 대부분 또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독일 이 퍼센트, 영국 이 퍼센트, 이탈리아 이 퍼센트, 네덜란드 이 퍼센트, 벨기에 삼 퍼센트, 스페인 이 퍼센트, 포르투갈 이 퍼센트에서 미 증시 그리고 유럽 증시 네, 모두 네, 조금 네, 하락 크게 좀 마무리가 되었고요. 반면 일단 미국의 바이오주 뭐 그렇게 하락이 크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네, 모더나는 일 퍼센트대 강보합이고요. 그리고 화이자 영 점 팔이 퍼센트대 약보합, 리제네론이 삼 점 칠, 삼 점 칠 퍼센트대에서 하락폭이 조금 컸고, 나머지 뭐 지에스케이, 일라이 릴리, 아스트라제네카 이, 이 퍼센트대, 그리고 머크는 약보합 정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뭐 금리 인상의 가장 큰 피해주가 일단 기술주, 약간 성장주 쪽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 나스닥이, 나스닥이 네, 상대적으로 많이 좀 급락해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스태그플레이션 공포에 네, 나스닥이 급락했다라고 하면서 에스앤피 또한 네, 사천선이 붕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네, 테슬라도 네, 구 퍼센트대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연준의 긴축 드라이버의 제약 없어지며 투자 심리 공포해서 일단 뭐 고용률도 네, 실업률도 말 그대로 조금 좋게 나와서 연준이 긴축, 긴축 정책을 시행하기에는 뭐 무리, 제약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 우려에 미 십 년물 국채금리 한때 삼 퍼센트대 넘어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하고, 뉴욕 증시 스태그플레이션, 즉 경기 침체 우려로 구 일날 네, 하락 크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가라앉지, 가라앉지 않는 가운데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오월에 이어 두어 차례 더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리는 빅스텝을 밟을 것을 예고하면서 투자들이 주식을 팔아치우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제 일단 또 연방준비은행 총재들 또 두 명이 연설이 있었습니다. 그 연설 중에는 영 점 칠오에 대한 부분은 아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는데요. 조금 네, 다행입니다.
하지만 현재 뭐 영 점 칠오 쪽에 대한 부분보다는 유월도 그렇고 칠월도 그렇고 영 점 오 퍼센트 이야기 자체가 지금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최근 사월 미 실업률이 삼 점 육 퍼센트로 완전 고용에 가까워진 것으로 나타나면서 연준의 긴축 드라이브의 제약이 없어지면서 투자자들의 공포를 부채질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내일이죠. 내일 우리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 삼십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 발표되는 사월 미 소비자 물가지수도 전년 동기 대비 팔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는 등 인플레는 쉽게 잡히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가 증폭이 되고 있다. 아무튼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에 따른 네, 연준의 그 양적 긴축, 금리 인상, 네, 공격적인 긴축 정책 때문에 지금 미 증시 계속 네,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벌써 오천억 해서 제약바이오 이 조 클럽 청신호 켰다 해서 일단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단 일 분기 때 오천억 일단은 매출을 돌파했던 상황이었고, 일단 우리는 아직 내 실적은 공개가 되지 않았죠. 아직 일 분기 실적을 공개하지 않은 셀트리온도 매출 오천억이 예상된다. 네, 신한금융투자 매출 대략 사천구백구십오억, 영업이익 천팔백칠십구억으로 매출이 지난해 구 점 삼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해서 말 그대로 전망치에 대한 부분입니다. 뭐 그리고 원래 키움증권에 따르면 그죠? 어제 원래 셀트리온 실적 발표를 한다고 했었는데 어제 실적 발표를 안 했, 안 했죠. 네, 터줏대감 셀트리온 악재 딛고 고공비행 하나라고 해서 뭐 기사가 오늘 아침에 나온 부분인데요. 고위 분식회계 혐의 올해 실적 자신감에서 일단은 송도 쪽에 뭐 에스케이 바하사, 삼성바이오, 셀트리온에서 바이오 빅쓰리의 송도 대전이 뜨거울 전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였죠. 일단은 분식회계 모두 일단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분식회계에 대한 악재를 털어낸 셀트리온이 창사 후 최대 실적을 기록한 지난해의 상승세를 올해도 이어갈 수 있을지 업계에 관심이 몰린다 라고 하면서 뭐 기존에 우리 항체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작년 매출 일조 구천억대, 영업이익 칠천오백억대에서 코로나 치료제, 진단키트, 그리고 기존 항체 바이오시밀러가 실적을 견인했던 상황이었고, 지금 현재 주요 항체 바이오시밀러군도 잘 나가고 있다. 유럽, 미국 또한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속 항체 바이오시밀러, 램시마 에스씨, 네, 유플라이마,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또 중요한 사항이죠. 그리고 현재 임상 삼 상 중인 게 네 개가 있는 상황이고, 올해 연말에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네, 베그졸마가 또 출시가 되는 상황이죠.
생산 능력 확대에도 속도를 내고 있다. 셀트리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송도 삼 공장 및 글로벌 생명공학 연구센터 건립 계획을 발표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공장 건설과 연구센터 건립에 약 일조 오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다. 삼 공장은 기존 이 공장 부지 내 대지 면적 사천칠백 평방미터 사천 규모로 지어진다 라고 하면서 올해에도 뭐 실적에 대한 부분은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 부분입니다. 네, 코스피, 네, 구조 원대 쪼그라든 거래대금 이천육백도 무너지나 라고 하면서 이천오백 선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제 그죠, 미 또 나스닥이 사 퍼센트대 또 급락해서 마무리가 되었죠. 지금 현재 이천육백 초반대 부분, 오늘 이천오백, 이천오백 후반 잘하면 또 신저가까지도 경신될 가능성이 있을 듯 하고요. 외인 기관 팔자 이천육백십오로 뚝 해서 지지선 역할 동학개미도 맥을 못 추고 있다. 연기금도 일단 최근 뭐 하루 이틀 들어서 그죠, 코스피 코스닥 지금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일단 연기금이 코스, 코스피 쪽에서 대략 천백억대 일단은 매도세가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코스피 월별 일평균 거래대금에서 계속 십일조에서 지금 오월 현재 네, 구조 육천억대 부분으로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 네, 코스피, 코스피도 일단은 신저가 경신한 부분 쪽에 가능성은 좀 열어둬야 될 듯 하고요. 이천오백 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율도 어제 천이백칠십 원대까지 올라왔던 상황으로 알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다른 의견, 다만 국내 기업들의 체력이 고갈되지 않았다는 점은 긍정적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기업의 이익 체력이 높아진 데다 새 정부 출범 이후 경, 적극적인 경기 부양, 부양책이 나온다는 점에서 오월부터 시장 체력이 개선될 것이다. 네, 오늘 윤석열 정부 일단 취임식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오월 십일이죠. 반도체, 네, 삼성 반도체 오 년 내 매출 네, 더블 목표 세웠다고 합니다. 엠앤에이도 본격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 년 내 네, 반도체 부분 매출을 두 배 성장 목표로 일단은 삼성전자 쪽에서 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택 네, 피쓰리 평택의 피쓰리, 피포 테일러 공장 capa가 증가될 것이다 해서 평택의 피쓰리 공장 올 하반기부터 가동이 시작이 될 예정이고, 평택의 피포 공장 역시 이천이십사 년 가동되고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로 낙점된 파운드리 공장은 같은 해 하반기 양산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에도 일단 목표치에는 조금 힘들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는 사항인데, 일단은 엠앤에이 부분도, 엠앤에이 부분도 네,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끝없이 추락하는 코스피, 이러다 이천오백 선까지 밀릴 수도 있다. 일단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죠? 중국도 봉쇄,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분에서 계속 지금 악재만 계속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뭐 신규 매수, 신규 매수 자제, 신규 매수 자체를 아예 하지 않는 게 좋을 듯 하고요. 지금은 그냥 관망하는 수밖에 없을 듯 합니다. 혹시나 뭐 매수하실 분들은 소형주 쪽으로 해서 정말 단기적으로 하루 내, 하루 내 매수 매도를 다 끝내는 부분으로 네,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네, 시장 자체가, 시장 자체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일단 말씀드린 대로 내일이죠. 십일 일 미국의 씨피아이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십이, 십이 일 미국의 생산자 물가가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일단 이 두, 두 지수부터 확인하시고 넘어가는 게 좋을 듯 하고요. 혹시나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수가 조금 좋게 나온다고 해도, 좋게 나온다고 해도 기술적인 단기적인 반등 수준에서 끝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대부분 전문가들의 의견 부분입니다. 네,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네, 조금 네, 관망하시면서 가급적이면 뭐 오늘은 주가 보지 마시고 네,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